아니, 태백에 오면은 꼭 꼭 소고기를 먹고 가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들었거든요. 근데 아무튼 갈비도 유명하고 그런데 요 식당이 맛있다고 그러니까 아니 이건 꼭 먹어봐야 되니까 소고기 워낙 좋아하니까 <laughs> 짜잔. 근데 <laughs> 이렇게 연탄에 구워먹는지는 몰랐고요. 서울에는 연탄으로 이제 뭐 고기를 굽는 집이 거의 없죠. 근데 뭐 아무래도 태백은 연탄의 고장이니까 연탄에 구워먹는 것 같은데 연탄에 구워먹은 지는 한 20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 저도요. 네. 상상은 했어. 아, 태백의 소고기가 어떤 맛일까 상상은 했는데 이런 곳이었네요. 네. 야, 근데 사람이 정말 많네요. 근데 가족 단위로 오늘 진짜 많이 오셨네요. 빨리 먹고 싶어지는데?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아유, 손님이 너무 많네요.
예, 지금 연휴가 끼어가지고, 예.
아, 그래서 더 그렇구나. 아, 무슨 소고기를 먹어야 됩니까?
여러 가지 섞어 드시는 거 괜찮으셔가지고, 모둠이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럼 모둠 하나 줘보세요. 태백의 한우를 취급한다는 30년 전통의 고깃집. 1995년에 문을 연 이 가게는 이전 사장님이 혼자 오랫동안 운영하시다 지금의 사장님을 만나 15년 동안 동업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온전히 승계를 받아 일하신 지는 1년 남짓 되셨다고 하네요.
갈비 늑간살하고 본살이 붙어 있는 부위예요. 이게 이제 갈비 늑간살이고요. 이제 갈비 본살인데, 본살에 이제 기름기 있는 부위는 이제 갈비 살치로 나가는 부위예요. 그래 이제 요즘에는 작업할 때 이렇게 붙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다 분리해가지고 이제 나눠서 이제 그 이제 손님들한테 나가는 거고요.
고기는 손질하기에 따라 그 맛이 달라진다고 하죠. 주문을 받아 갈비살을 잘라내고 적절히 마블링이 들어간 살치살도 썰어냅니다. 소고기 중에 씹는 맛이 가장 좋다는 치맛살은 애기 다루듯 해줘야 한다는데요.
치맛살 부위는 이게 연하기 때문에 찢어지기 때문에 천천히 썰어야 돼요.
부위마다 그 특징을 잘 알고 손질하는 숙련된 기술, 그것이 고기 맛을 더 좋게 해줍니다. 제가 주문한 모둠에는 갈비 늑간살과 살치살, 치맛살이 올라갑니다. 엄청 기대가 되네요. 아이고.
네. 모둠으로 가져왔습니다.
아이고. 네네. 설명을 해주셔야 되겠는데?
이제 이쪽 부위는 이제 갈비의 늑간살이라고 이제 고소한 맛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부위고요.
아, 네.
이거는 이제 살치살.
아.
갈비의 살치.
아니, 근데 이 태백에 왜 이렇게 한우 고기가 유명해요?
예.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여기가 산소 지역이잖아요, 태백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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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기가 좋다 보니까 이게 숙성리 자체가 좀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뭐 소를 이제 도축한 다음에 약간 숙성고기인 거죠?
그렇죠. 저희가 뭐 썰어가지고 얼마큼은 놔뒀다가 이제 그때 다시 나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바로 나오게 되면 이제 핏물 냄새 뭐 이런 게 약간 섞여 있다 보니까 그게 약간 차이가 좀 있는 거죠.
맞아요. 고기가 그래야 숙성이 돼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부터 먹어야 돼요?
처음에는 이제 좀 약간 기름기 있는 요게 부드러운 이제 살치살.
부드러운 거? 네.
요 부위.
아이고, 참. 제 소고기를 좋아하는데
예. 아하. 소고기는 약한 불보다 센 불에다가 빨리 구워서 드시는 거예요.
요거는 소금에 찍어 먹는 게 좋나요?
그렇죠. 소금에 이제 살짝만 이렇게 찍어서 드시는 것도 괜찮으시고.
아, 네네네네네.
예.
여기가 고향이세요?
예, 저는 고향이고요. 예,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쭉 살아왔고요.
아, 아,
예. 이런 건 그냥 지금 드셔도 돼요.
아, 네네.
예, 너무 이게 익어버리면 질기고, 예, 살짝만 찍어가지고 드셔도 돼요.
네. 이게 소금만 찍어 먹으면 되는 거죠. <laughs>
예, 좀 부드러운 부위라 해가지고, 요거는 좀 갈비살 같은 건 약간 고소한 맛이거든요, 이거는. 예.
서울에서는 거의 연탄으로 뭘 고기를 구먹는 집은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좀 관리하기도 힘들고, 피다 보면 가스 뭐 이런 냄새도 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좀 쉽진 않죠. 그 대도시 같은 경우는.
근데 가스내가 안 나요. 여기.
이게 이산화탄소를 완전히 다 태워가지고 들어와야 돼요. 하얗게. 처음에 새까맣잖아요. 여기 들어올 때는 하얗게, 예, 예, 그렇죠.
아, 여기 들어올 땐 하얀 탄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아.
태백의 근간이 됐던 연탄, 이 가게의 근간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 연탄불이 생명이에요. 연탄불이 없으면 저희가 뭐 장사를 할 수 없으니까 아침부터 나와서 최고 먼저 하는 게 연탄불을 보는 거예요. 그 손님이 원하는 시간에 그 이제 완전히 하얗게 이게 태워가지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좀 꽤 오래 걸려요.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게 최우선적입니다, 이게. 예. 이 정도 태워야지 가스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이 정도가 한 두세 시간이면 갑니다. 손님들한테는 이제 그 가스가 뭐 난다 이런 느낌이 안 날 정도로 최대한 태워서 나가야 돼요.
관리가 꽤나 번거롭지만 맛을 위해 이 연탄불을 포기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건 치맛살 한번 구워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기름기가 좀 덜한 부위라서 좀 이게 부위 자체가 약간 갈라지는 부위거든요.
아.
근데 좀 부드러운 면이 많아요. 예. 예.
한 점 한 점 기가 막힙니다.
소의 어디예요, 치맛살은?
치맛살은 이제 그 등심 밑쪽에 있었는데, 그 뭐 치마, 그러니까 치마 모양으로 이렇게 싹 붙어 있다 해가지고 치맛살이에요.
아. 아. 여기는 아무튼
예, 그쵸.
연탄으로 구워야 돼.
소고기 자체는 화력이 센 화력에다가 구워야지 자체가 고기가 안 질겨져요.
아, 그래요?
예, 은근히 구게 되면 질겨져요.
이게 연탄이 화력이 좋은가요?
그렇죠.
아.
온도 자체가 엄청나게 높은 거죠.
아.
예.
이게 갈비살이고, 이게 살치살이고, 이게 치마살이라는 거죠. 근데 뭐 그 맛이 그 맛, 저는 <laughs> 입맛이 예민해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갈비살은 좀 씹는 맛이 있고 살치살하고 치마살하고 구분을 잘 못해요. 더 부드럽기는 치마살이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옛날에 뭐 이렇게 고등어 같은 것도 다 연탄불에 굽고, 돼지갈비도 연탄에 구워먹는 돼지갈비 많이 먹어봤고, 연탄불에 구워먹는 소고기는 거의 처음 먹어보는데, 아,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밥에 또 싸먹어야지 고기가 <laughs> 맛있는데. 밥, 고기, 파, 마늘. 아, 이건 뭐 세상 어떤 거보다 안 부럽지.
하루 종일 좋은 경관 실컷 보고 맛있는 고기로 마무리. 그야말로 더할 나위 없는 하루입니다.